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미반도체 볼 때 주가에 좋은 뉴스 제가 재료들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가 좀 이틀 동안 정체가 되어 있는데 좋은 뉴스가 굉장히 많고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은 한미반도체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현금 배당 팔백 원 공시인데 배당 총액이 약 칠백오십팔억이라고 합니다. 전년 대비 배당 규모가 십일 퍼센트 정도 늘었고요. 자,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히 배당 준다가 아니고 회사가 전체 현금 흐름에 자신이 있다. 그리고 주주들에게 이 환원 기조를 강화를 한다. 이런 시그널입니다. 배당 성향이 높아지게 되면 단기적으로는 기관과 배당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 명분이 생기고 변동성이 줄면서 주가 하방이 단단해지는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크레딧 제도, 이걸 쉽게 말해서 장비 주문 금액의 이 퍼센트를 포인트로 적립을 해주는 제도를 도입을 한다고 하는데 장비업에서 이런 구조가 흔치 않습니다. 자, 핵심은 이겁니다. 한번 장비를 산 고객이 다음 발주를 할 때 자연스럽게 한미반도체로 돌아오게 만드는 lock-in 장치라는 거죠. 자, 이때 크레딧은 재구매 유도 그리고 거래관계 강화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고 반복 매출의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지금 묶어둔다는 겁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노리는 건 고객을 묶어두고 발주 사이클을 좀 당기는 전략이고 그 결과로 수주 가시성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다시 신고가 전고점을 뚫을 수 있는 실적 프리미엄으로 반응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공개한 이엠아이 실드 이 점 영, 이게 엄청난데요. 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중요한 포인트가 두 가지 정도가 됩니다. 한미반도체는 지금 이미 이 장비 분야에서 일 위를 가-, 일 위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글로벌 우주항공업체에 삼 년 연속으로 납품 중입니다. 자, 이제 그냥 테마가 아니라 실제 매출로 연결되는 트랙 레코드가 있다는 점 주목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엘이오 시장 자체가 이십오 년에 백십팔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이백육억 달러로 이렇게 두 배 정도 커질 전망입니다. 성장을 계속하는 산업이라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한미반도체는 원래 강점인 티씨 본더의 성장 스토리에 더해서 우주와 위성, 방산용 이 장비 시장까지 성장축이 붙어버려서 이 주가 프리미엄 언제까지 계속 받을 수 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분석기관인 테크인사이츠 보고서가 나왔는데 한미반도체가 이십오 년 삼 분기용 티씨 본더 시장에서 점유율 칠십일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세계 일 위를 기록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경쟁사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라는 우려가 많았는데 까보니까 여전히 한미가 독점 중이다라는 게 숫자로 증명이 된 거죠. 자, 게다가 에이아이 반도체의 핵심인 지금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이 드디어 이십육 년부터 글로벌 삼 사 경쟁 최대로 재편이 될 전망인데, 자, 지금까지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독주를 했지만 이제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본격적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그러나 경쟁이 시작됐다는 건 곧 생산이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글로벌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한미 반도체의 티씨 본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십육 년 초부터 하이닉스 신규 공장이나 마이크론 대만과 싱가포르 팹까지 한미 장비의 반입이 본격화되는데, 이연된 주문과 신규 주문이 자, 이십육 년 상반기에 한꺼번에 몰리는 구조입니다. 자, 즉 실적 폭발 구간이 다가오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의 주가 조정은 문제가 아니고 수주 사이클 초입에서의 기회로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 얘기도 해야겠죠. 차트 얘기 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영상 보고 샀는데 물리신 적 있으시죠? 근데 댓글 보면 감사합니다, 뭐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왜 나만 마이너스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이유는 딱 하나, 타이밍인데요. 유튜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올리는 그 몇 시간 동안은 이미 시장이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영상을 보는 그 순간 이미 근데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높은 확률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 속도가 생명인데요. 자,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들어가면 늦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매수 타점, 손절가, 목표가까지 전해드리고 있고 진짜 알짜배기 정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거랑 저녁에 영상으로 보는 거랑 계좌 수익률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영상에서 말할 수 없는 민감한 정보들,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춘 긴급 대응 전략, 이거는 오직 텔레그램에서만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추천드린 재영솔루텍, 십이월 이십육일에 추천을 드린 재영솔루텍이 지금 자, 목표가 사천 원 이미 도달을 했습니다. 네, 다행히 손절 라인까지는 터치를 하지 않고 바로 목표가로 도달해주면서 수익이 십이월 이십육일에 났는데요. 자, 이렇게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곳이고요. 텔레그램은 실제로 돈을 버는 실전입니다. 자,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에도 타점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여기 있는 제 번호로 문자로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광고도 아니고 유료도 아닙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게 뭔지 들어오시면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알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순간의 변동성을 이용하는 신호기 때문에 자, 텔레그램 방은 꼭 입장을 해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 제가 실제로 수익 인증을 했던 수익들도 모두 이 매수 신호 화살표의 영향이 큰데 이 신호에 대해서 자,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때는 사실상 본전치기 애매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주는 모습, 매수 신호 이후로 급등하는 모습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통해서 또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오셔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이렇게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결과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십오 년 사 분기 수익 내역 이렇게 보시면 구백사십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도 매일같이 투자하면서 하루에 잃기도 하고 하루에 사십사 퍼센트씩 먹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수익을 냈었던 내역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계좌도 보시겠습니다. 이것도 매일같이 십이월부터 시월까지 내역인데, 자, 매일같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하루에 십오 퍼센트씩 손절을 하기도 하지만, 자, 이렇게 삼십칠 퍼센트씩 손절도 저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수익이 지금 오백구십만 원 났습니다. 자, 다른 계좌이고 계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토스증권 계좌도 있는데 시월에 이백구십, 삼백 정도 났고요. 십일월에 삼백육십 수익 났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백육십만 원 수익이 나서 지금 사 분기의 수익을 다 합치게 되면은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매달 칠백팔십만 원 정도는 벌었습니다. 자, 이게 거짓 없는 실현 가능한 수익입니다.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보셨다시피 제가 손실을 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매일같이 시장을 모니터링하고 직접 체감하는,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입니다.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이렇게 분기마다 실제로 결과를 제가 입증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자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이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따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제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수 종목 계속해서 텔레그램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서는 종목명 지금 밝히지 않고 있지만 텔레그램에서 매일같이 밝히고 있다는 거. 자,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혹시 이번 분기 수익 내역이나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영상 설명란 하단에 연락처, 예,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로 해야 됩니다. 저는 근거로 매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사 분기 수자 수익 내역, 수익 내역 제가 공개한 거 다 합치면 이천삼백만 원 정도, 자, 매달 칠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이번 분기에는 났습니다. 자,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시고 싶은 분이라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말이 아니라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락은 영상 상단에 여기 번호 있습니다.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같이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 방법까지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더 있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추가 계좌로 매수 신호 전용 기법으로 기계적으로 제가 담은 게 있는데요. 자, 제가 영상마다 매수 신호 화살표 강조 드리고 있죠. 그걸로만 지금 천삼백만 원가량 세 달간 추가 수익이 더 난 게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깜빡했었네요. 이 계좌는 다른 계좌에 있었는데, 자, 물론 이게 지금 차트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도 뭐 있긴 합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마이너스 난 날이 분명히 있긴 해요. 저는 거짓없이 말씀드립니다. 계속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먹은 날도 있는데, 근데 결국엔 전체 수익 보면 플러스 지금 천삼백만 원 정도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총 수익이 삼천육백만 원가량 총 익절을 했습니다. 자, 종목명 또 방법 궁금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면 제가 언제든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제 번호 떴습니다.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전자책 강의까지도 같이 들어주시면서 매수 신호 타점 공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맨날 고점에 물리고 손절하고 언제까지 세력들 좋은 일만 시키실 겁니까? 자, 주식 어렵게 하지 마세요. 방법을 모르면 도박이지만 기법을 알게 된다면 평생 든든한 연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산전수전 겪으면서 완성한 주식 비기 왕초보 인생 역전 프로젝트입니다. 서점에서도 구할 수 없는 이 시크릿 전자책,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한정수량 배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업 투자자가 평생 써먹는 필살 매매 기법, 은퇴 후에도 마음 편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갖는 방법, 자, 그리고 왕초보도 가능한 제이의 월급 만들기 방법까지. 자, 이 안에 담긴 총 다섯 가지의 비기 중 딱 하나만 익혀도 여러분 계좌가 앞자리가 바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문자로 전자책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여기 있고요. 여러분의 주식 인생을 바꿔줄 이 전자책 구독자분들께 한정수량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